짜잔! 여러분, 저 미시간에서 지금 집에 왔고요. 짜라란. 역시 항상 여행의 끝은 알죠? 집에 오자마자 한국 음식을 시켜 먹는 게 저의 국룰이니까 먹방을 <laughs> 빨리 먹고 싶어요. 배고프다. 뭘 시켰냐면 해물파전하고 이거는 감자탕, 보쌈, 그리고 이거는 여기서 주는 기본 반찬이에요. 아, 일단 해물파전. 음. 아니 진짜 무슨 미시간에 있는 동안 며칠 동안 아, 맨날 이탈리안. 하루는 피자, 하루는 파스타, 그 다음날 또 피자. 음, 하루는 이제 집에서 배달시켜서 먹자고 밖에 너무 추워가지고 제가 배달시킬게요 이러고 배달앱 켰는데 한번 궁금증이 생긴 거예요. 과연 이 미시간에 한국 음식점이 있을까 해가지고 그래서 쳤는데 한국 음식점이 두 개나 나오는 거예요. 하나는 이름이 진지였어요. 진지. 진지랑 음! 또 하나는 이름이 와사비 Korean and Japanese Restaurant이었어요. 그러니까 일식 한국 사람이신 것 같아요, 사장님이. 근데 일식하고 한식하고 판매하는데 해물파전이 메뉴에 있는 거예요. 메뉴 피자로 정하시고 피자 시키라고 해서 배달앱 딱 했는데 해물파전 보는 순간 사실 이게 뭐 코리안 피자 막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이게 훨씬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어떡해, 아버님 피자 드시고 싶다니까. 음, 바로 이 맛이야. 제가 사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탈리아 음식점에서 피자를 한 판 시키고 한국 음식점에서 <laughs> 해물파전하고 뭐 딴 거 하나 찌개 같은 걸 하나 시켜서 둘이는 피자 먹으라고 하고 나는 이거 먹을까 하려다가 아, 사실 뭐 좀 내가 뭐 여기에 무슨 한 달 동안 있는 것도 아니고 며칠 있는 건데 그냥 다 같이 맛있게 먹는 게 낫지 좀 그래가지고 그냥 먹었는데 어, 해물파전이 계속 생각나는 거예요. 맛있다. 역시 뭐 무슨 미국, 영국, 프랑스 음식 뭐 다 필요 없어. 아, 한국 음식 최고. 와. 음. <clears throat> 진짜 한 백삼십 배 정도 맛있는 것 같아요. 살 봐. 진짜 퓨어 백 퍼센트 살입니다. 음. 참고로 감자탕은 한국 살 땐 한국 음식 잘 안 먹었지만 감자탕만큼은 저의 늘 삼백육십오 일 favorite이었거든요.
아. 민익이 오빠는 어디 가고요? 혼자 드세요? 남편 짱 불쌍해요, 여러분. 일단 왜 불쌍하냐면 그거는 제가 좀 이따 얘기해드리고, 그거에 앞서서 어머, 아 이거 도미닉이 좋아하는 건데 이거 반찬이 한 판 더 있긴 있어요. 민익이 오빠 거는 제육볶음 제가 시켜놨거든요. 엄청 좋아요, 제육볶음. 수저를 다섯 개나 넣어주셨더라고요. 오 인분인 줄 아셨나봐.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 비행기 타고 온데 진짜 와, 저 얼마 전에 멕시코 갔다 와서도 그때도 와, 참 되게 러프한 비행이었다 말했었는데 전 이번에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왜 옛날에 비행기 타면 미국 사람들이 막 착륙했을 때 막 박수, 우리 잘 도착했다 이렇게 박수 친다는 얘기 혹시 아세요? 근데 그게 되게 옛날 얘기고 이제 사람들 많이 비행기 타고 하니까 사실 그런 박수 치는 게 이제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도착하자마자 사람들이 막 다 박수를 치는 거예요. 왜냐면 비행기 타고 오는데 정말 비행 시간이 한 한 시간 사십오 분? 거의 약 두 시간 정도예요. 그 두 시간 동안 그냥 아무 문제 없이 날아간 시간이 거의 한 이십 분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 이륙 막 할 때부터 이륙하고 나서 오랫동안 막 흔들리고, 착륙할 때도 착륙하기 한참 전부터 저는 도대체 언제 착륙하나 싶었어요. 막 너무 떨리길래 어 이제 거의 다 이제 왔나 보다 생각했는데 밖에 보니까 아직도 구름 위인 거예요. 덜덜덜 이게 떨리는 게 아니라 진짜 욱 내려갔다 올라오고 욱 올라왔다 내려가고, 창문 이렇게 봤거든요. 턴이 엄청 많더라고요. 모르겠어요. 비행기가 이쪽으로 되게 많이 기울더라고요. 턴을 하는 건지 뭐 모르겠는데 와, 저는 막 진짜 손발에서 땀이 나는 거예요. 너무 긴장이 돼서. 민익이 오빠는 완전 pass out, 완전 거의 기절. <laughs> 원래 보쌈 한 입만 먹고 더 얘기할게요. 새우젓을 엄청 좋아한답니다. 새우젓갈에 무. 음. 와, 할렐루야다. 살아남아서 이렇게 먹는 보쌈의 맛이란. 민익이 오빠가 원래 그 멀미가 엄청 심해요. 그래서 비행기 탈 때도 항상 그 멀미약을 먹고 타거든요. 근데 멀미약을 먹었는데도 비행기가 막 너무 심하게 그렇게 흔들리니까 이거 맛있다. 진짜 모자 이렇게 쓰고 고개를 못 들었어요. 손 이렇게 꽉 쥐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손 이렇게 딱 잡으니까 원래 민익이 오빠 손이 엄청 따뜻하단 말이에요. 손이 차가지고 그냥 어우, 얼굴이 하얘지는 게 아니라 얼굴이 시뻘개져가지고 그렇게 거의 두 시간을 하고 이제 착륙을 한 거예요. 근데 막 그렇게 흔들릴 때 제가 막 주변을 봤는데 아니 이거 지금 되게 이런 일이 되게 흔한 건가? 막 사람들을 쳐다봤는데 사람들 다 되게 조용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그래 침착하자 침착하자 나만 이렇게 느끼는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착륙하자마자 사람들 막 박수치고 서로 막 얼굴 보면서 막 다들 미국인들 표정 알죠? 막 아, 그냥 다들 침착하게 유지를 하고 있었던 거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대체 왜 그랬지? 기류 때문에 그랬나? 뭐 저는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비행기 착륙하자마자 남편이 어, 저 사람들 보래요. 착륙하자마자 막 와가지고 <laughs> 그 비행기 쪽 뭐 이렇게 막 보더라고요. 그 날개 쪽에. 그래서 뭐 날개 뭐 이상이 있었던 거 아니야? 그러는데 원래 착륙하면 바로 와가지고 엔지니어 같은 사람들이 검토 같은 거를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여러분들도 비행기 타고 진짜 악몽 끔찍했던 비행 경험이 있으세요? 끔찍까지는 아니더라도 엄청 무섭고 역대급으로 막 떨렸던, 걱정되고 막 그랬던 비행? 저는 이게 두 번째 같아요. 첫 번째는 그때는 이제 필리핀 마닐라에서 한국으로 오는 새벽 비행기였는데 되게 작은 필리핀, 정확히 제가 항공사 이름을 찾아볼게요. 제가 그 당시 일이, 이 일이 있었을 때 예전에 제가 네이버 블로그 되게 오래 했었잖아요. 거기에 제가 블로그에 썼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블로그 안 하고 있지만 아직. 제스트에어. 제스트에어에 되게 저렴한 저가 항공기예요. 그 비행기 한국에서부터 마닐라로 갈 수 있고 이천십삼 년이었네. <gasps> 거의 십 년 전이네요. 오씨. 이때 머리도 되게 짧았다. 이게 밤 열두 시에 마닐라에서 출발 예정이던 비행기였어요. 근데 비행기가 밤 열두 시에 출발을 하려고 했는데 출발을 하다가, 그러니까 공항에서 막 이렇게 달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빨라지다가 이륙을 슝 하잖아요, 비행기가. 근데 막 달리다가 갑자기, 갑자기 멈췄어요, 진짜. 퓨! 이 소리였어. 퓨! 이 소리랑 함께 갑자기 막 사람들 막 이렇게 됐죠? 거기다가 비행기만 멈춘 게 아니라 정전된 것처럼 엔진 꺼지고 조명이 다 꺼진 거예요. 그래서 완전 진짜 새까맸어요. 여기 영상도 보면 아무것도 안 보여. 그냥 까망색인데 아무도 설명을 안 해준 거예요. 승무원들이 엄청 막 바쁘게 왔다 갔다 해요. 바쁘게 막 일로 갔다 일로 갔다. 근데 설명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뭐, 아, 승객 여러분들 뭐 잠시 무슨 일이 있다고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근데 말을 안 해주니까 거기 다 한국 분들밖에 없었거든요. 진짜 뻥이 아니라 삼십 분, 이삼십 분 동안 안내가 없는 거예요. 다니던 승무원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고 했더니 처음에는 무슨 일인지 설명을 지금 해줄 수가 없다 그랬어. 그래서 사람들 물어보는 거 뭐래요 뭐래요. 지금은 말할 수 있는 게 없다는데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막 웅성웅성하고 막 어떤 아줌마 맨 앞자리에 있던 아줌마 막 우시는 거예요. 아주머니가 막 너무 무섭고 황당한 사건이잖아요. 그분 결국 내리셔가지고 나 이 비행기 안 타고 간다고. 그럼 결국 그 공항에서 내렸어요. 그리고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공항에서 달리다가 멈춰서 있는데 만약에 다른 비행기가 출발하다가 못 보고 우리를 치면 어떡해? 뭐 그런 생각도 들고 별 생각이 다 드는데 아무튼 그래서 한참 있다가 그 승무원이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설명을 하면서 저보고 그 앞에 가면 이렇게 인터폰처럼 생긴 거 그걸로 안내 방송하는 거거든요. 거기 가서 한국어로 네가 우리 한국어 몰라 못하니까, 그리고 이분들이 영어를 잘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너가 와서 한국말로 안내 좀 해달라고 우리 대신에. <laughs> 그래서 제가 여기 썼어. 제가 영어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백 퍼센트 이해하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부담 백 배 완전 긴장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른 영어 잘하는 사람 있으면 다른 사람이 하면 안 되냐고 그랬는데 다들 아무도 <laughs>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제스에어 기장님이 오셔가지고 설명을 해줬어요. 원래는 다른 플랫폼에서 출발하던 비행기인데 마닐라가 플랫폼끼리 거리가 엄청 멀대요. 마닐라 공항에. 그래서 원래 딴 데서 출발해야 되는데 오늘 여기에서 출발을 하게 됐고 전기가 충분히 충-, 충전이 안 됐대요. 그래가지고 원래 이게 땅에서만 그런 거고 이륙했을 때는 전기적인 문제는 생기지 않지만, 그래서 이제 비행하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일단 충분히 충전하고 고친 후에 이륙을 하도록 하겠다라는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엔진하고 관계가 없고, 왜냐면 사람들 다 깜짝 놀라죠. 시동 꺼지는 소리 휘웅 나고 다 조용해졌으니까 엔진 나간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근데 아무튼 엔진이랑 관계가 없고 전기적인 문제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걸 대고, 아, 승객 여러분들 저 뭐 저 저 막 얘기를 했었어요. <laughs> 십 년 전에. 근데 이제 거기서 비, 나는 이 비행기 안 타고 간다고 내리신 분도 계셨고, 근데 기장 말로는 지금 생각하면 이륙하면 문제가 안 되지만 땅에서 있을 때는 문제라는 거잖아요. 근데 다행히 이렇게 막 엄청 빠른 상태에서 갑자기 멈춘 게 아니니까 다행이지. 갑자기 진짜 이륙 직전에 엄청 빨리 달리다가 멈췄으면 진짜 거기 있던 사람 삼분의 이는 코 깨졌을걸요? 되게 위험했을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때도 거의 다섯 시간 걸렸던 것 같아요. 너무 무서운 거야. 인천공항 도착할 때까지. 여러분 같으면 안 그러겠어요? 아니 그 사람들이 어, 이륙하고 나서는 문제 없는 거다, 괜찮다고 막 그렇게 얘기는 했지만 뭐 어떻게 알아. 그때도 한국 분들이 비행기 착륙 딱 인천공항 했을 때 다들 막 박수치고, 저 나갈 때 승객분들이 아, 아가씨 고맙다고, 안 그랬으면 무슨 영문인지도 몰라고 너무 무서웠을 거라고, 덕분에 좀 안심이 됐다고 막 얘기해 주셨거든요. 저도 저 엄청 침착한 척 했거든요, 거기서 안내할 때도. 근데 저도 막 속으로 아, 내가 이렇게 통역해달라고 해서 앞장서서 얘기했는데 혹시 무슨 일 생기면 어떡해. 하, 너무 다행이야. 어, 그때 너무 무서웠어요 진짜. 음. 아씨, 왜 이렇게 맛있냐 <laughs> 여러분. 여러분도 어떻게 한 입 드실래요? 아, 싫다고요? 음. 그래서 도미닉이 왜 불쌍하냐면요, 여러분. 저도 무서웠지만 도미닉은 무서움 플러스 멀미까지 막 하니까 얼마나 힘들었어요. 근데 멀미약을 먹었는데도 엄청.
근데 딱 비행기 내리자마자 메일이 막 엄청 와 있는 거예요. 원래 오늘까지 일 안 해도 된다고 이렇게 해놨었거든요. 근데 뭐 직원 중에 누가 뭘 어떻게 잘못해가지고 남편 상사가 도착하자마자 사무실로 와달라고. 엄청 배고플 텐데 뭐 먹은 것도 없거든요? 여기 도착하자마자 택시 타고 지금 다시 회사로 갔어요. 하, 근데 남편이 잘못한 것도 아니고 뭐 직원, 다른 직원이 잘못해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지금 밥도 못 먹고 달려가서 저는 기다리지는 못하겠고 그냥 일단 시켜놓고 저 혼자 먹고 있답니다. 아니 그래가지고 사무실 가는 길에 근데 남편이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났나 봐요. 문자가 왔는데 민익이 오빠 <laughs> 가고 있는데 알아봤나 봐요. 어떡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여러분 저 손으로 먹어도 될까요? 이미 잡아놓고 허락을. 아니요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아 정말 맛있다. 음 맛있어. 미쳤다 진짜. 아니 그리고 여러분 저 미시건에서 울었잖아요. 시아버지 때문에. 이번에 시아버지랑 대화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남편도 일 가서 없어서 이제 둘이 있고 하니까. 근데 저녁 먹고 그날 너무 일찍 졸려가지고 먼저 잔다고 남편이 있었어요 그때. 그래서 이제 저 잔다 그러고 방에 들어가 있었단 말이에요. 자다가 일어났어요. 근데 제가 방문을 꼭 안 닫고 한 요 정도 열어놨었거든요. 무슨 얘기를 하는지 이렇게 수근수근 들리는데 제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썸머 썸머 어쩌고 해가지고 어? 무슨 얘기지? 하고 이렇게 귀를 기울였어요. 내가 너 없을 때 썸머랑 이런 얘기를 했다. 원래 너한테도 이런 얘기 안 했었는데 뭐 자기 처음으로 뭐 너 키우면서 느꼈던 막 그런 감정들 이런 걸 막 얘기를 했대요 저한테. 그러면서 아버님이 자기 인생에 없었던 딸이 생긴 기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버님이 도미니크한테 너네 둘이 만나서 너무 행복하다 그러면서 썸머를 사랑한다고. <laughs> 그 얘기를 침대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귀 쫑긋하고 듣고 있다가 무슨 얘기하지 하다가 눈물이 여기서 떨어져서 이렇게 해서 <laughs> 여기서 이렇게 뜨거운 이게 느껴지는 거 알죠? 아버님 이러면서 <laughs> 흐느꼈어요. 아니 아무튼 제가 사실은 이번에 안 가려고 했었거든요. 남편한테 어차피 너 계속 일 가 있을 거고 그러니까 너 혼자 후딱 갔다 와라 그랬는데 계속 남편이 아빠가 자기 안 보는 것보다 저를 안 보면 더 서운해 하신대요. 그리고 안 가면 어쩔 수 없는데 아빠가 서운하실 거라고 막 그런 식으로 저 협박했단 말이에요. <laughs> 약간 그래서 제가 아, 씨, 마음이 좀 그래서 알았어. 그러면 그것도 좀 그렇잖아요. 아버님 혼자 계셔야 되니까. 근데 저는 또 혼자 있는 시간을 좀 갖고 싶긴 했었거든요. 집에서 혼자 남아서. 그냥 아니다. 그냥 이번에 그냥 아버님이랑 둘이 놀아야겠다 이러고 간 거였는데 앞으로 미시건에 안 가기가 더 어려워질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래도 갔다 와서 이렇게 감동 먹고 왔잖아요. 좀 솔직히 약간 좀 그런 생각이 살짝 있었거든요. 사실 마음속으로 남편네 가족이 이렇게 막 큰 가족이 아니다 보니까 가족이 제가 여기 이 나라에 없잖아요. 특히 뭐 또 친구들 미국에서 와서 시집 왔는데 막 복작복작한 데 살고 그러면은 걔네들은 막, 어, 막 지겹다고 하는데도 저는 좀 내심 그게 부럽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랬었는데 어, 눈물이 날 것 같지? 그랬었는데 그래도 아버님이 저한테는 그런 얘기 안 하셨거든요. 근데 남편한테 그런 얘기 딱 하고 그렇게 저 안 오는 거 섭섭해 해주시고 그렇게 하니까 되게 많이 있는 가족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더 많이 없는 가족이니까 더 내가 잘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많이 있지도 않으니까 많이 없으니까 예, 뭔, 뭔 말인지 알아요? 음, 맞아. 저희가 미시간에 있으면서 영화를 두 개를 봤거든요. 아버지가 보자 그래서. 하나는 오피스 스페이스라는 영화예요. 되게 오래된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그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고, 또 하나는 처음부터 이제 트랜스젠더, 게이 뭐 트랜스젠더들이 있는 클럽이에요. 그 클럽을 운영하는 아빠가 있고 이제 또 엄마가 있는데 이제 엄마도 두 분 다 남자예요. 근데 그 집에 아들이 있어요. 둘이 남자인데 어떻게 아들이 있냐? 이 아빠가 옛날에 그러니까 약간 bisexual인지 뭐 모르겠어요. 아니면 그냥 한번 시도를 해봤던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옛날에 여자를 만났는데 그 사이에서 나온 아들이고, 근데 이제 그 여자하고는 이별을 하고 다른 남자를 만나가지고 이제 이 아이를 어릴 때부터 키운 거예요. 성별이 남자일 뿐이지 완전 그냥 엄마예요, 엄마. 자기 낳아준 엄마보다 자기를 더 잘 알고 아끼는 엄마예요. 엄마는 낳고 한 번도 만나지도 않았고. 아무튼 그런데 이 아들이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그 여자네 집안이 완전 미국 보수파 이 의원네 집인 거예요. 정치가들 집안인 거예요. 그래서 막 그런 게이 뭐 이런 거 엄청 보수, 엄청 엄청 보수. 그래가지고 이, 이 아들이 아빠한테 가서 게이 클럽 하는 거 거짓말로 하고 게이인 것도 거짓말로 하고 다 다른 여자를 데리고 와서 우리 엄마인 것처럼 해가지고 상견례 그렇게 한번 해주면 안 되냐. 그래가지고 무슨 유러피안 이민자인 척 막 아무튼 그거 다 꾸며내는 그 상견례 하는 그런 영화예요. 둘 다 너무 재밌게 봤어요. 자막은 제가 모르겠거든요. 뭐 왓챠나 이런 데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음, 여러분들도 음, 재미로 둘 다 되게 코믹한 거라서 심심할 때 한번 보세요. 감자 샐러드 너무 맛있어. 건포도 짱 맛있어.
미국의 walnut raisin 그 크림 아실 거예요. 미국 사시는 분들은 베이글에 이렇게 발라먹는 크림 중에 walnut raisin 크림이라고 있거든요. 그게 엄청 인기가 많은 크림이에요. 약간 견과류 맛에 부드럽고 계피 맛 약간 있으면서 거기에 이제 건포도가 들어가 있는 건데 진짜 맛있어요. 저도 남편도 되게 좋아하는데 얼마 전에 라이브 하는데 사람들이 막 건포도 극혐이라고 그래가지고 어머 투표를 해봤어요. 세상에 건포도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고? 근데 충격적으로 건포도 싫어하는 사람이 더 많은 거 있죠? 나 진짜 충격 먹었잖아. 건포도가 왜 싫으세요? 그랬더니 음식의 불청객 같은 느낌이래요. 난 음식의 보너스처럼 느껴졌는데. 역시 사람은 다양하다니까요. 여러분, <laughs> 미시간에서 찍은 영상보다 여기 소파 앞에 쭈그려 앉아가지고 진심 리얼 쭈그려 앉아있어요, 여러분. 보이실까? 안 보이나? 이렇게 쭈그려 앉아서 먹으면서 수다 떤 영상이 훨씬 더 긴 것 같다. 아무튼 여러분, 저 잘 갔다 왔답니다. 엄청난 비행을 경험하고도 이렇게 살아서 뉴욕에 잘 도착했고요. 불쌍한 민익이 오빠는 오늘 밥도 못 먹고 이제 곧 올 것 같대요. 오면은 제육볶음 남편이 좋아하는 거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좋은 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바이. 어.